안녕하세요. 베란다를 숲으로입니다. 여러분들 이 꽃 참 예쁘지요? 줄기 사이에 난 긴 꽃대에 보라색 꽃이 피어 있는데요. 이 식물의 이름은 스트렙토카르푸스라고 해요. 주로 꽃집에서는 삭소롬이라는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스트렙토카르푸스라는 이름은 그리스어로 꼬여 있는과 열매를 의미하는 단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열매가 나선형으로 꼬여 있는 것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인 다년초 식물이에요. 보라색의 꽃이 예쁘게 피었다가 며칠 있으면 떨어지는데요. 꽃이 지면 꽃대를 잘라서 정리를 해주곤 합니다. 삭소롬은 창문을 통해서 걸러진 빛을 좋아해요. 특히 여름에는 강한 직광을 피해서 서늘한 곳으로 옮겨주시고 물주기 간격을 늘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삭소롬의 잎은 물이 묻은 상태에서 강한 빛을 보면 화상을 입어 잎에 얼룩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주로 저면 관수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삭소롬에 물을 줄 때 저는 다이소에서 산 식물 영양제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 주어요. 삭소롬의 잎은 두꺼운데요. 이렇게 두꺼운 잎을 가진 식물은 물을 많이 품고 있어서 물을 자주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화분을 들어보고 많이 가벼워지면 물을 주고 있어요. 삭소롬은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실내에서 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저 월동 온도는 10도 정도입니다. 삭소롬은 삽목이 잘 되는 식물이에요. 2월 초에 줄기를 2개 잘라서 물에 한 달 정도 꽂아두었더니 뿌리가 생겨서 심어준 건데요. 줄기가 길게 자랐어요. 이 삭소롬의 줄기가 길어지고 곁가지도 많이 자랐습니다. 아랫부분에 잎이 다소 노랗게 변한 것도 있어요. 바람이 잘 통하고 골고루 영양을 받을 수 있도록 잔가지를 조금 솎아주려고 합니다. 소독된 칼로 가지를 잘라 주었는데요. 칼이나 가위로 하셔도 되고 손가락으로 잘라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자른 가지들을 물꽂이를 하지 않고 곧바로 화분에 심어서 뿌리를 내려보려고 합니다. 바닥에 망을 깔고 마사토를 깔아줍니다. 삭소롬은 물빠짐과 통기성이 좋은 토양에서 잘 자랍니다. 펄라이트가 많이 섞인 원예용 상토를 화분에 넣어주었어요.
흙에 물을 뿌리지 않고 심으니까 식물에 흙이 많이 묻어서 지저분해져서요. 저는 먼저 물을 뿌려서 흙을 적셔 주었습니다. 젓가락으로 구멍을 내주었어요. 자른 삭소롬의 가지 아랫부분은 잎을 떼어내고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실수로 꽃이 달린 줄기도 잘라버렸네요. 꽃이 아깝긴 한데 꽃도 제거해 주었습니다. 구멍에 자른 줄기를 꽂고 젓가락으로 조금 정리를 해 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또 새로운 삭소롬 화분이 생겼네요. 삭소롬은 키우기가 쉽고 번식도 잘 되어 화분을 늘리는 재미가 있는 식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삭소롬 키우기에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